한잔 하시지. 반갑습니다. 말박지입니다. 이제 일요일 저녁인데 다들 좋은 휴일을 보내셨나 모르겠습니다. 저는 오랜만에 개모임하는 친구들하고 저기 이제 산성에 올라가 가지고 아침부터 이제 족구도 차고 그리고 이제 또 술도 한잔 먹고 하고 이제 집에 왔는데 오늘 친구들이 또 술을 또 희한하게 또 많이 안 먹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아쉬워가지고 소주 한 잔 더 먹고 자려고 진로 소주랑 그리고 그 저희 집 앞에 있는 그 국제 통닭 시켜가지고 한 잔 먹고 일요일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같이 한 잔 하시지. 뭐, 안 따지노. 한잔 하시지. 아우. 자, 요 국제 통닭은 좀 튀김옷이 굉장히 바삭합니다. 그래서 이거 제가 ASMR로 들어갈런가 모르겠네요. 한번 이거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싶은데. 다른 이 브랜드의 치킨들도 좀 이 후라이드는 좀 아삭아삭하지 않습니까? 근데 약간 국제 통닭은 조금 더 약간 과자 같은 그런 씹는 맛이 있거든요. 그래서 딱 먹으면 이렇게 와사삭 <laughs> 와사삭 이런 맛이 있어요. 양념도 한번 먹어볼게요. 양념 요거 이제 껍질만 있는 건데, 양념도 이게 배달을 시켜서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 굉장히 바삭바삭합니다. 그리고 양념.
아주 아삭아삭해요. 아삭아삭이 맞나? 치킨을 먹는데 바삭바삭해요. 한잔 하시지. 이 통닭 브랜드가 왜 국제 통닭이냐면 그 부산의 남포동 쪽에 보시면 국제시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국제시장에서 처음 시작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름도 국제통닭이고, 확실히 튀김 맛이 맛있죠. <laughs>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기름에 튀긴 것은 이길 게 없습니다. 짠. 여기 보면 이 감자튀김도 요렇게 같이 튀겨줍니다. 국제통닭은. 그래서 치킨도 먹고 감자튀김도 먹고 일석이조의 그런 맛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. 바삭해. 아, 그리고 참고로 이게 한 마리가 아닙니다. 이거 이제 제가 반만 던 거예요. 왜냐하면 산성 가서 너무 많이 먹고 와가지고 조금 아직 제가 소화가 솔직히 덜 됐는데 반만 먹으려고 반만 덜은 거예요. 양이 적은 것 같은데 라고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진짜 오래간만에 오늘 산성에 올라가서 친구들하고 이렇게 족구도 차고 막 게임도 하고 했는데 이제 <laughs> 친구들이 체력이 너무 많이 빠졌어. 그러니까 족구를 한 게임 하는데 보통 3세트 하지 않습니까? 근데 저희가 15, 15, 21, 15점, 15점, 21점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거 이제 해서 한 판이 끝나고 이제 한 판 더 하자 이래갖고 이제 두 번째 판을 하는데 벌써 저희 친구들은 막 이렇게 저처럼 이제 꾸준히 운동하는 친구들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막 전부 다 막 힘들어 죽을라 하더라고. 근데 그걸 <laughs> 보면서 야, 점차 이 나이가 들어가는구나. 진짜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. 짠.
이 바삭, 이 시간이 지나도 굉장히 바삭함이 눈에 보입니다. 이렇게 양념을 묻혀놔도, 이건 좀 소리가 나네. <laughs> 확실히 양념은 조금 시간이 지나면 조금 눅눅해집니다. 근데 이 정도면 굉장히 아삭한 식감이 굉장히 오래 남아 있는 거예요. 양념인데도 불구하고. 근데 오래간만에 족구했더니 또 약간 그 아시죠? 그냥 웨이트 하는 거하고 그냥 러닝 하는 거하고 또 이런 족구나 이런 구기 운동을 하는 거하고 근육의 쓰임새가 또 다르거든요. 왜냐하면 이 구기 운동은 사실 순발력을 많이 요하다 보니까 이렇게 막 좀 순간적으로 움직이는 이런 동작들이 많기 때문에 또 이렇게 역으로 움직이는 동작도 많고, 그러다 보니까 저도 매일 운동은 하지만, 그래도 이 또 엉덩이가 또 땡깁니다. 또 다른 이 또 근육 자극이 또 있어요. 그래서 운동은 참 이 각 운동마다 이 매력이 다 다른 것 같아요. 진짜 해보면. 그래서 제가 운동을 놓을 수 없는 것 같아요. 너무 재밌어요. 운동하는 것 자체가. 짠. 이제 또 일요일이 끝나가고 또 내일부터 또 이 주말에 얻은 이 에너지 가지고 또 회원님들과 열심히 운동하고 또 해야죠. 근데 저는 그 센터에서 이렇게 PT를 하는 게 아니고 막 저도 막 같이 점핑이라는 운동을 하면서 회원님들과 막 이렇게 소통하고 막 재밌게 소리 지르고 수업하고, 그리고 또 다른 수업, 저희 센터 수업들 같은 경우는 막 그렇게 웨이트만 하는 이 프로그램이 아니다 보니까 회원님들과 굉장히 좀 재밌게 운동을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저는 사실 일요일, 토, 일 쉬고 월요일 출근할 때쯤 되면 조금 설레이는 마음으로 출근합니다. 이제 회원님들도 주말에 많이 먹고 왔을 거니까 월요일에 이제 내가 좀 굉장히 스파르타식으로 <laughs> 해서 조금 운동량을 빡 높여야 되겠다. 그럼 이제 그 회원님들의 약간 그 힘들어하는 약간 그 포인트, 그 포인트를 보면서 제가 또 얻는 약간 <laughs> 희열감 같은 게 좀 있거든요. 좀 있습니다. 모든 트레이너가 아마 <laughs> 좀 있을 거예요. 또 그런 거 보면서 또 회원님들과 또 이렇게 또 소통하고 뭐 하는 거다 보니까 이게 또 저희 회원님들이 보고 계실 수도 있는데, 아무튼 월요일 화이팅 하시지. 이 또 회원님들은 이거 제 거 보면서 또 뭐라 하는 거예요. 저 지는 우리 보고 주말에 많이 먹고 오지 말아놓고 지는 막 일요일 밤에 막 치킨 먹고 있고 치킨 막 먹으면서 소주 먹고 있고 막. 저도 월요일에 운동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원래 이렇게 치킨 먹고 이런 영상을 찍으면 이렇게 막 뼈 발골하고 이런 걸 보여드려야 되지만 저는 순살을 좋아합니다. <laughs> 저는 뼈 발골하는 거 조금 귀찮아하거든요. 그래서 순살 치킨이 처음 이렇게 나왔을 때 너무너무 좋았어요. 뼈를 안 발라 먹어도 되고, 그냥 이렇게 한 입에 다 이렇게 젓가락으로 다 집어가지고 그냥 톡 넣으면 돼. 얼마나 편해. 이런 거 톡, 톡, 톡. 그 맛있는 부위들 막 있잖아요. 닭다리살, 닭 날개, 윙 이런데, 이런 부분을 많은 분들이 이제 맛있다라고, 닭고기 중에서 맛있는 부위다라고 많이 말씀들 하시는데, 저는 어릴 때부터 저는 터벅살을 좋아했거든요. 뭐 닭가슴살. 어릴 때부터 천성이 보디빌더였어. 내가 가만 보면. 어릴 때부터 약간 이런 터벅살을 좋아하는 거 보면 천성이 보디빌더였던 거예요. 물론 제가 뭐 보디빌더로 성공한 것은 아니지만, 양념치킨 그 개발하신 분 저번에 어떤 방송에 나오셨던데 그분은 진짜 노벨상 드려야 됩니다. 어떻게 그거 개발하셨을까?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그 제가 캐나다에 유학 갔을 때 그 밴쿠버에 이제 있다가 캘거리라는 동네를 옮겼어요. 근데 그 동네가 되게 좁은 타운이었는데 캘거리 간지 한 3개월쯤 지났을 때 어떤 한국인 사장님이 치킨집을 차리셨어요. BBQ 스타일로 튀김옷을 입히시고 양념도 약간 BBQ 스타일로 해서 이제 오픈을 하신 거예요. 대박이 났어요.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대박이 났어요. 막 외국인들도 와가지고 막 그거 살 거라고 줄을 서 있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그 맛을 아는데도 불구하고, 그러니까 원래 아는 맛이 무섭다고, 그게 생기니까 진짜 매일 사 먹었어요. 매일. 그때 당시에 캐나다는 소주 한 병 이거 사 먹으려면 9,000원, 10,000원 이랬었거든요. 그 소주 너무 비싸니까 집에 갈 때 맥주 이거 6캔짜리, 그 다음에 이거 양념치킨 반반 이래갖고 집에 항상 들고 와갖고 막 먹고 이랬었거든요. 그때 한 두 달 사이에 한 10kg 쪘을 거예요. 10kg. 왜냐면 맨날 밤마다 그거를 먹으니까 주체를 못한 거지. 몇 년 전이고 한 13년 전이네. 근데 진짜 캐나다 다시 한번 가보고 싶어요. 한 번씩 제가 유튜브로 호케이 그러고 해서 밴쿠버 맨날 이렇게 검색해서 이렇게 보거든요. 딱히 그렇게 많은 것들이 변한 것 같진 않아요. 그 영상을 봤을 때는. 근데 또 직접 가보면 많이 달라진 게 있겠죠. 이제 코로나도 좀 풀리고 했으니까 진짜 한번 밴쿠버 한번 놀러 가고 싶어요.
그 요즘에 여행 유튜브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혹시나 캐나다 쪽에 여행 간 유튜버를 아시는 분이 계시면 꼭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추억도 좀 되새기고 싶고, 약간 그게 4K랑 그냥 보는 거랑 좀 다르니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짠. 요거는 껍닥스. 요거는 요렇게 이제 감자랑 같이 튀기게 된 거는 어쩔 수 없죠. 그냥 먹어야죠. 이제 남은 소주 한 잔 마지막으로 먹고, 그리고 국제통닭 한 점 남은 거 마무리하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한잔 하시지. 마지막. 오늘도 술꾼 도시 트레이너 말벅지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들어가시지.